게임을 싫어하는 사람마저 좋아하게 만드는 게임. 전 세계 15억이 즐긴 바로 그 게임들. 팝캡 세계 최초 온라인 서비스 실시. 팝캡 월드. 플랜츠 대 좀비. 세상에서 가장 웃기는 호러. 주마. 세상에서 가장 유쾌한 대결. 비주얼드. 세상에서 가장 짜릿한 퍼즐. 모든 게임을 모두 무료로. 놀라운 게임 세상 팝캡월드로 모여라. 대한민국 캐주얼 게임의 새로운 트렌드가 시작된다. 팝캡월드.